오늘은 이케아에 왔습니다.
오신의 가족이 이번에는 이케아에 출동했습니다.
저금통 필요했는데 세일한대요. 오만 오, 사천구백, 오, 삼만 팔천사백 원이.
오, 오만 사천구백 원인데 삼만 팔천사백 원. 이만 칠천구백 원인데?
이케아가 세일을 합니다. 유월 일일부터 팔월 일일까지 세일을 하는데요. 사실 이케아가 전국에 매장이 그리 많지는 않지만 대한민국은 인터넷이 잘 되어 있잖아요.
항상 이케아 오면 너무 크고 여러분 가시지 말고 저희 거 보시고서 원하시는 제품 있으면 이케아 어플에서 구매하셔도 돼요.
오늘 이 영상을 보시고 마음에 드시는 상품이 있다면 이케아 어플로 들어가서 구매하셔도 됩니다.
어머!
아, 아.
아. 하, 그리고 나오려면 이렇게 해서 코어 힘이 필요한
삼십칠만 구천 원이야.
세일에서 원래 사십이만 구천 원인데
이케아는 정말 넓고 구경할 것이 너무 많은데 사실 살 것은 별로 없습니다. 왜냐하면요.
이거 만 팔천구백 원밖에 안 해.
박는 게 문제네. 이 등도 되게 예쁘다, 그지? 삼만 구천구백 원. 오, 괜찮은데?
삼만 구천구백 원짜리 정도야 주방 분위기 바꾸기엔 너무 좋은 가격 아닌가요? 하지만 이걸 사다가 식탁 위에 걸어야 한다고 생각하면 누가 이걸 설치해야 하죠? 분명 집사람은 못할 거고요. 내가 올라가서 감전사로 사망해? 이건 이래서 안 되고 저건 저래서 안 되고 그러다 보면 사오는 건 죄다 짜잘한 소품이 답니다. 뭐 그냥 심심할 때, 갈 데 없을 때 구경하기는 참 좋습니다. 구경하다가 힘들면 이렇게 좋은 분위기에서 밥을 먹는 재미 정도? 가격이 매우 저렴합니다. 저렴한 만큼 맛도 저렴합니다. 살 건 없지만 볼 건 많은 이케아, 지금부터 보여드립니다. 블랙과 화이트 주방 어떠세요? 약 사백만 원이면 주방이 새로워집니다.
삼백구십육만 삼천 원?
여기 이렇게 하는데
수납장 앞판, 손잡이 조리대, 내부 부속품 경첩, 커버 패널, 하부 몰딩, 다리 서랍, 싱크볼, 수도꼭지까지
이번엔 화이트 주방입니다.
사백삼십칠만 오천 원.
언제나 블랙이 더 비싼 거 아시죠?
근데 이런 게 편한가? 이렇게 이렇게 돌리는 게 이렇게 편한가?
주방 사이즈가 좀 더 커졌습니다. 식탁을 대신하는 아일랜드도 있고요. 이게 문제였습니다. 살 거 없는 이케아에서 이걸 보고 와서는 우리 집 주방에 이놈이 떡하니 설치되었습니다.
되게 깔끔하고 되게 예쁘다.
이, 이, 이게 더 이쁜데? 아까 그거보다.
그러니까 이게 제일 예쁘다.
응.
백 년 전에 설치된 아일랜드가 있었는데요. 너무 오래되고 쓸모가 없어서 이렇게 널찍한 아일랜드로 변화를 줬습니다. 아일랜드, 왜 아일랜드라고 할까요? 아일랜드는 영어로 섬이라는 뜻인데요. 주방에 따로 떨어져 있는 섬처럼 보인다고 해서 아일랜드라고 이름을 붙였다고 합니다. 집사람이 매일 호텔식 요리를 해주겠다는 약속을 받아내고 큰 돈 썼습니다. 여기는 딱 봐도 원룸 스타일의 주방입니다.
아직 설거지 안 해본 사람이 만들었나 봐.
아, 얘네들은 식기세척기를 다 쓰나?
그리고요, 이게, 이게 말이 안 되는 게, 이게 물이 떨어지고 그러는데, 이걸 이렇게, 그리고 이거, 이게 얼마나 무겁게 올려야 되는데, 이게 여기다가 이렇게, 이 설거지 안 해봤네, 얘네가.
맞아. 어, 미용실 같은 데에서 많이 여기 <laughs> 많이 있더라.
가격도 싸고 튼튼해 보이는데 막상 집에 가져오면 어디에 써먹을지 생각이 안 난단 말이죠. 천상 저거 사서 미용실 하나 차려? 이케아의 좋은 의자 하나 소개하겠습니다. 좋은 의자를 구매하는 건 정말 쉽지 않습니다. 보통 업무용 의자 혹은 학생들의 의자는 장시간 앉아 있어야 하는데
너무 내 허리를 너무 이렇게 너무 일자로 만드는.
그러네.
지금 우리 딸이 앉아있는 이 의자, 예전에 제가 사무실에 한번 사용했던 의자인데요. 아주 몹쓸 의자입니다. 등을 막 떠밀어. 등을 떠미는 의자 버리고 구매한 의자, 요 의자입니다. 등 떠미는 의자 도저히 안 되겠어서 다시 구매를 했는데요. 요 의자입니다. 요 의자가 편하고 가격도 합리적인 가격입니다. 세일할 때 하나 구매하시죠.
구독하세요. 지금 당장, right now. 당장.
저, 저 숙제해야 되거든요. 숙제해야 되는.
침대에서 간단히 간식을 먹거나 차를 마시거나 간단한 업무를 봐야 할 때 이런 테이블 어떨까요? 하지만 이것보다 더 진화된 상품이 있습니다.
이게 상판이 떼어지거든요? 이게 떼져요. 그래서 이렇게 놓는 건가? 이렇게 해서 이렇게도 쓸 수가 있어요. 나는, 나는 이걸로 사야 되나? 이러고, 이러고 <laughs> 숙제해야겠는데요.
야매주부.
이게 뭘까요? 국자 받침? 우리 있잖아.
네. 이거 그냥 국자 받침 여기다가 해도 되고, 이렇게 뚜껑 같은 거 있잖아. 후라이팬 뚜껑 같은 거 여기에 이렇게 올려놔도 되고.
국자가 잠시 쉴 수 있는 의자입니다.
요리를 하다 보면 국자를 어디엔가 놔야 하는데 이 큰 녀석을 어디에 놓을 데가 마땅하지 않단 말이죠. 요리 꽤나 해본 그 누군가가 발명했을 겁니다. 이게 좋겠군. 국자의자입니다. 우리 집에서 진짜 잘 써먹는 국자의자 추천드립니다. 실리콘 찜기 채반 두 가지 소개하겠습니다. 저희 집에서 십여 년 가까이 쓰고 있는 이 상품과 이케아 제품입니다. 모양과 색깔 그리고 가격이 좀 달라도 용도는 같습니다. 저희 집에서 쓰고 있는 이 제품은 옥소 제품이고요. 저희가 사용하는 이 제품은 이미 단종이 됐는지 한국 인터넷에서는 보이지 않는데 미국 아마존에 들어가 봤더니 다양한 실리콘 찜기가 있었습니다. 일단 가격이 저렴한 이케아 상품을 추천드리고요. 여유가 있으신 분들은 아마존에서 구매하시기를 추천드립니다.
우리, 우리 손주 이거 하나만 사주시면 안 돼요?
유학도 안 보내는데.
네, 유학도 안 보내는데 이런 거 사주실 수 있는데. 응? 유일한 손주인데.
구독을 눌러주세요.
이십삼만 구천 원. 딱 이거 하나면 될 것 같아.
둘째가 서랍장이 필요하다고 해서 이날 서랍장을 구경하는데요. 처음 해본 요 상품이 마음에 드나 봅니다.
와, 이건 진짜 많이 들어가. 아기 상어 뚜루뚜루 귀여운.
프라이팬 비축.
뭐 볶음밥이나 군만두 구워보면 <gasps> 눌러붙어가지고 막 처음에는 내가 요리 실력이 많이 줄어들었나 했어.
음.
그래가지고 엄마 집에서 했는데 막 엄청 잘 돼. 당장 갖다 버렸잖아. <laughs> 이케아 후라이팬은 띠 영화에나 나오는 칼처럼 생겼어요. 자기야 늦었네. 자기야 늦.
배터리를 많이 쓰시는 분들은 이렇게 충전해서 사용할 수 있는 거를 구매해서 사시는 게 좋아요. 여기를 구매할 때 나는 정말 용량을 많이 쓴다 하시면은 여기 엠페어가 천구백짜리가 있고 이천사백오십이 있는데 이왕이면은 조금만 가격을 더 주더라도 요거를 사용하시는 게 더 오래 쓰실 수 있어요. 이렇게 해서 사용하는 방법도 있습니다.
이케아가 자랑하는 제품입니다. 테이블 겸 공기청정기, 초미세먼지를 잡아내는 공기청정기인데요. 디자인도 훌륭하고 공간 활용을 할 수 있는 최고의 제품입니다. 이제 마지막으로 이케아에서 새로 도입한 셀프 계산법을 알려드립니다. 이제 줄을 설 필요가 없습니다. 이렇게 구매와 동시에 이케아 어플에서 체크만 해놓으면 됩니다. 내가 구매한 제품을 모두 어플에 체크하고 마지막에는 이렇게 계산하면 끝입니다. 이런 비슷한 방법은 예전에 미국의 월마트에서 제가 보여드렸었죠.
이거는 뭐야?
이거 월마트 앱인데 이렇게 못 찾겠다, 가격을.
이거는 어, 그러면.
그다음에 찾아줘.
이거 곧 한국에 도입된다고 봅니다. 점점 직원 수를 줄이기 위한 목적이겠죠. 할머니, 할아버지들은 이거를 배워야 해서 힘들 거고요. 젊은이들은 점점 직업을 잃어서 힘들어갑니다. 이 슬픈 현실을 우리는 받아들여야 되겠죠. 마치겠습니다. 아차차, 쿠키 영상 하나 보고 끝내겠습니다. 이케아 실리콘 덮개인데요. 이것도 블로거나 유튜버들이 강력히 추천하는 제품입니다. 하지만 저는 추천하지 않습니다. 일단 사이즈가 딸랑 네 가지로 한정되어 있고요. 사이즈가 정확히 맞으면 괜찮은데 이렇게 맞지 않으면 엉망진창이 됩니다. 색상도 너무 쌍스러워. 수박용 실리콘도 있는데요. 수박이 없어서 제가 대신 실험해봤습니다. 아유, 이런 더 쌍스럽네. 마칩니다.